세계 1위 애플은 기업가치에서도 이르지만 전세계 중소기업에 가장 많은 소송을 제기하는 회사입니다. 그 소송도 아주 너티하면서 상대 중소기업의 피를 말리는 전략으로 반사회적인 소송이 대부분입니다. 반면 삼성전자는 정말로 중소기업을 많이 돕는 기업으로 삼성전자는 최고의 중소기업 미래 파트너입니다. 거래대금 처리도 확실하고 기술 측면의 예로상도 앞장서서 해결해주는 도움이 역할도 해주는 착한 기업입니다. 삼성은 2015년부터는 중소기업의 특허 기술을 무료로 이전하는 사업을 진행해왔습니다. 올해는 모바일 기기 반도체 소작 디스플레이 등총 8개 분야에서 272건의 특허를 공개해서 중소기업에 이전하고 사업화하는데 도움을 주는 회사입니다. 지금까지 500개의 중소기업이 959건의 특허를 무료 이전받았습니다. 그런데 반하여 애플이 기술이 있는 중소기업을 부르면 그것은 죽음의 키스라고 합니다. 애플이 부르면 기술 제유로 좋은 비즈니스가 있는 줄 알다가 나중엔 기술도 직원도 깨가서 결국 줄도 산하거나 소송을 당해야 한다고 합니다. 애플은 혈액 산소 측정기를 개발한 마시모, 심박수 모니터링 기술을 보유한 발렌셀 같은 중소기업에 접근한 뒤 남몰래 인력과 기술을 빼갔으며 결국 그 기업들은 다 무너지거나 어려움을 겪는다고 합니다. 중소기업의 특허를 무효로 하는 소송을 가장 많이 제기하고 소송 비용이 많아 상대할 수 없는 중소기업들은 결국 무너지는 사례가 많다고 합니다. 대한민국의 자랑선성은 기술이 당사에 어울리지 않는 규모의 기술은 과담이 이전하거나 자회사에 지원하는 형식으로 기술과 자금을 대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죽음의 키스를 하는 애플과 조용히 중소기업을 돕는 삼성전자 두 기업을 비교하면서 대한민국의 자랑, k 자랑이니 감사합니다.